뱅가드 걸 추천을 하는 건데, 그럼 왜 뱅가드냐? 인덱스 펀드도 많잖아요. 정말 많은데 왜 뱅가드냐? 워렌 버핏이 추천하는 투자법이 있어요. 이거는 주총에서도 여러 번 말했고요. Annual letter에서도 몇 번 썼어요. 나는 아내한테 10%의 단기 국채를 가져가고 나머지 90%는 수수료가 매우 낮은 인덱스 펀드. 근데 정확히 그냥 S&P 500 index라고 그냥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냥 뱅가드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그냥 VOO라고 얘기를 한 거야. <laughs> Ticker, 이 ticker VOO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워렌 버핏은 90%를 ticker VOO에 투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왜냐면 기본적으로 인덱스니까. 워렌 버핏 하면 존버잖아요. 존버. 인덱스에 특히 존버를 해야 되니까 수수료가 낮은 인덱스를 해야겠죠. 인덱스에 존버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S&P 500에 존버를 해라. 이러면서 이제 뱅가드 걸 추천을 하는 건데, 그럼 왜 뱅가드냐? 인덱스 펀드도 많잖아요. 정말 많은데 왜 뱅가드냐? 왜 뱅가드냐면요, 뱅가드 창업자가 존버글이라서 그래요. <laughs> 뱅가드 창업자가 존버글이라서, 그러니까 사실은 do it 존버가 아니라 do it with 존버, 존버글. 그러니까 존버글이랑 같이 해라. 존버를 하라가 아니라 존버글이랑 같이 해라. 뱅가드 창업자는 존버글이거든요. 존버글. 워렌 버핏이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존버글이니까. 그렇게 존버를 외치는 사람인데 태어날 때 존버를 했어요. 존버 정신을 갖고 태어난 사람을 네가 어떻게 이길 거냐. 뱅가드는 존버다. 그러면서 이제 뱅가드를 추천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Father of Index, 인덱스의 아버지라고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요, 딱 존 보글이 나와요. 존 보글이. 존 보글이 나와요. 근데 사실 미국에서 존 보글 하면 사람들이 알아는 듣겠지만, 어? 에? 아, 잭 보글 이럴 거예요. 잭. 미국에서는 사실 잭이라고 불러요. 한국에서만 존이라고 불러. 왜 그런지 모르겠어. 누가 처음 번역할 때 존이라고 번역했나 봐. 이건 마치 뭐냐면요, 이게 빌 게이츠잖아요. 빌 게이츠는 사실 윌리엄 게이츠거든요. 이게 윌리엄 게이츠라고 해도 알아는 듣겠지. 하지만 윌리엄 게이츠라고 하면 빌 게이츠까지 이어지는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에요. 요거랑 비슷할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만큼 이제 존버 정신을 강조하려고 이제 존버글이라고 했겠죠. 그리고 이 뱅가드는 우리 이 잭 형님이 창업을 하셨어요. 뱅가드 보면은 요 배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뭐냐? 이게 뱅가드가 이게 나폴레옹한테 승리한 무슨 넬슨 제독의 배 이름이 뱅가드래요. 그래서 그 배 이름이래요. 이건 마치 주식회사 거북선 같은 거거든요.
주식회사 거북선 이렇게 해놓은 거랑 비슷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순신을 너무 좋아해서 주식회사 거북선을 만드는 것처럼 이 넬슨 제독을 너무 좋아해서 주식회사 뱅가드를 만드셨죠. 그래서 실제로 뱅가드에서는요, 직원들을요, 예를 들면 구글은 구글러라고 부르잖아요. 뱅가드는 옛날부터 직원들을 크루 멤버라고 불렀대요. 그러니까 선원. 직원들을 선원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존 보글이라고 검색해보면 이렇게 잭이라고 나오죠. jack bogle. 잭 형님께서는 인덱스를 최초로 창업하신 분이죠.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잭 이전에는 인덱스가 없었냐? 있었어요. 그 전에 인덱스가 없던 건 아니었어. 그 전에도 인덱스는요, 벤치마크로서 존재를 했어요. 벤치마크라는 건 내 펀드의 수익률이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기준으로서 이 인덱스가 존재를 했고요. 그러면은 그럼 이건 뭐냐? 그리고 일부 기관 투자자들은요, 자기의 펀드를 인덱스 펀드로 운영을 했어요. 실제로도. 그러면 얘가 왜 인덱스의 아버지고 인덱스의 창시자냐? 라고 하면 벤치마크와 일부 기관 투자자만 투자할 수 있었던 인덱스를 개인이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우리 잭 형님이세요. 그러니까 원래는 개인이 인덱스를 투자한다는 생각을 안 했었어요. 예를 들면 우리 국채 입찰에 참여하는 거, 이거 개인이 한다고 생각 못 하잖아요. 너무 금액이 크니까. 근데 이런 거를 개인이 할 수 있게 해준다, 뭐 이런 논리인 거예요. 기관 투자자들만 한다고 생각했던 인덱스 그리고 벤치마크를 개인이 그 벤치마크에 직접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우리 잭 형님이시죠. 그리고 그거를 76년도에 하셨어요. 엄청 빨리 하셨죠. 엄청 빨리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워렌 버핏 형님과 잭 형님이 또 비슷한 말을 또 하셨어요. 뭐냐면 이 말도 진짜 자주 하셨거든요. 투자회사에 돈을 맡기면 돈을 내는 만큼, 이거 수수료죠, 수수료. 수수료를 내는 만큼 얻기가 너무 힘들다. 수수료를 너무 많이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잭 형님은 인덱스를 개인한테 뿌리면서 수수료를 말도 안 되게 낮췄어요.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게 지금은 너무 당연하잖아. 지금은 너무 인덱스 수수료 낮은 게 너무 당연해. 하지만 그 당시에 수수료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그 당시 평균 수수료가 판매 수수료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판매했을 때 일회성으로 초반에 나가는 수수료, 이게 10%였어요. 그리고 연 관리 수수료가 2%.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1,000만 원을 맡기잖아요. 그러면 첫 해에 맡기자마자 120만 원을 떼가서 880만 원이 남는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펀드의 기본 수수료였어요. 이 수수료를 판매 수수료 0%, 판매 수수료 0%, 연 관리 수수료 0.3%로 낮췄어요.
야, 진짜 이 위대함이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인덱스를 개인한테 가장 먼저 퍼트린 것도 엄청나게 위대한 건데, 그러면서 내 투자자들은 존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복리로 수익을 얻으려면 비용이 낮아야 된다. 이러면서 관리비를 엄청 낮춘 거예요. 이래서 존 보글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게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커머스가 처음 나왔잖아요. 미국이 진짜 이커머스 시장이 안 좋은 이유가 이커머스에 처음 진출한 애가 아마존이기 때문에 이커머스에 첫 번째 진출했는데 수수료도 엄청 낮아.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이커머스에서 다른 애들이 다 고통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이 인덱스 업계에서, 개인 패시브 업계에서 존 보글의 뱅가드는 그냥 아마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아마존은 90년대, 2000년대에 나왔지. 얘는 76년도에 나왔다니까요. 76년도에. 이 부분을. 그래서 이때 가장 안 좋았던 건 뭐였냐. 원래 이렇게 판매 수수료를 10%나 받고 2%나 받고 이게 다 뭐겠어요. 특히 판매 수수료는 마케팅비거든요. 그렇잖아. 누군가가 영업을 해서 대신 팔아주면 10%를 주는 거니까 마케팅비란 말이에요. 판매 수수료를 0%로 받았어요. 마케팅비가 없잖아. 그리고 연 관리 수수료도 0.3%인데 여기서 마케팅을 어떻게 집행할 거야? 못해요. 누구한테 돈을 쓸 수 있는 여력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초반에는요, 진짜 잘 안 됐어요. 얼마나 안 됐냐면 뱅가드 첫 번째 펀드의 모집 목표 금액이 150 밀리언이었거든요. 한 1,800억 이 정도였거든요. 모집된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11 밀리언 달러였어요. 말도 안 되죠. 얘가 나름 이 업계에서 진짜 유명한 애였어요. 그냥 듣보잡이 나와서 뱅가드를 만든 게 아니고요. 이 업계에서 진짜 유명한 애가, 그러니까 전 세계 최초의 뮤추얼 펀드 중 하나, 가장 큰 뮤추얼 펀드 회사의 CEO가 나와서 만든 거거든요. 존 보글이 그 전에도 업계에서 그냥 완전 네임드였단 말이에요. 난 네임드니까 초반에 이만큼은 만들어야지라고 목표를 잡았는데 마케팅할 돈이 없으니까 10분의 1도 못 채웠어요. 10분의 1도. 근데 어쨌든 이 펀드계 아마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존 보글의 위대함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인덱스를 개인으로 처음 퍼뜨린 사람이 마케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덱스가 개인으로 흘러가는데 사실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예를 들면 이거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저희가 지금 배달의 민족, 요기요, 저희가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잖아요. 인생이 갑자기 팍 꽂혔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사람들이 수수료를 많이 받아요. 그리고 투자를 많이 받아요. 그리고 경쟁을 해요, 서로. 그리고 이 돈이 다 마케팅 비용으로 쓰는 거예요. 마케팅을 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이런 배달을 시켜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몰라요. 그래서 수수료를 많이 받고 투자를 많이 받고 경쟁을 하면서 마케팅 비용을 많이 집행하면서 사람들의 머릿속에 각인이 되는 거거든요. 이 작업이 반드시 필요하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는 제 그 기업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 얘기를 비슷하게 계속 강조드렸었고, 이건 새로운 산업이 만들어지는데 꼭 필요한 일이거든요. 근데 존 보글은 인덱스를 개인한테 가는 걸 처음 만들었는데 수수료를 낮게 받았고요. 이 당 투자도 못 받았고 수수료가 첫 번째 애가 수수료가 낮았으니까 경쟁이 들어오겠어요? 인덱스가 아니라 다른 액티브로 가면 판매 수수료 10%에 연 3%씩 받는데 인덱스로 오면 얘는 0.3%씩 받는데 이 인덱스 펀드로 오고 싶겠냐고요. 다른 경쟁자들이. 경쟁도 없었어요. 그냥 존 보글 혼자 하고 있었던 거야. 계속. 남들 안 하는데. 그냥 경쟁자 조금씩 들어와서 아주 조그만 펀드 만들고 막 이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임계점이 넘어갈 때까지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 인덱스가 개인까지 퍼지는데 사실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오래 걸렸어. 하지만 어느 정도 임계점을 넘고 나자 이 뱅가드는 어마무시해집니다. 어마무시해져요. 그냥 속도가 말도 안 되는 가속이 붙고 경쟁자들도 접근을 못해요. 진짜 사업마저도 존버로 시작해서 존버로 끝나고 투자도 존버를 한 진짜 존버의 인생을 건 사람이에요. 얼마나 대단하냐라고 보면 뮤추얼 펀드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뮤추얼 펀드로만 말씀을 드리면 2013년도에서 2016년까지 뱅가드를 제외한 4천여 개, 뮤추얼 펀드가 뱅가드를 제외하고 4천여 개나 있어요. 전 세계에. 4천여 개에서 모집한 뮤추얼 펀드의 금액이 97 billion 달러예요. 3년 동안. 뱅가드에서 모집한 금액이 혹시 얼마인지 아세요? 이거 4천여 개 경쟁자 2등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2등부터 4천등까지 다 합친 게 97 billion. 1등은 얼마냐? 823 billion. 혼자 8.5배 했죠. 혼자 8.5배 했어요. 2등부터 4천등까지 다 합친 게 97 billion이었고요. 뱅가드 혼자 823 billion을 했어요. 고객돈 모집한 게. 말도 안 되죠. 네, 존버의 승리예요. 존버의 승리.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이 잭 보글을 좀 우리가 아는 것보다는 조금 더 대단하게 볼 필요는 있어요. 진짜 그 당시에 아마존, 펀드 업계에 아마존을 만들었다라고 보는 게 저는 존 보글을 바라보는 가장 정확한 시선이다 라고 생각해요.